안녕하십니까. 고양시에서 프로N잡러 하고 있는 황회장입니다. 아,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동영상을 찍는데 그동안 좀 바쁜 일이 있어 가지고 제가 동영상을 못 찍었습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이제 집 앞에 여기 화정동에 어, 양말 장사하고 전단배포하고 제 사무실 제 아지트로 쓰려고 어, 상가를 하나 매입하려고 오늘 계약을 했습니다. 잔금을 이제 한 열흘 정도 있다가 이렇게 하기로 했는데, 어, 여기서 짐을 빼기 전에 상태가 어떤지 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하 일 층인데도 어, 지상 같은 지하 일 층인데 제가 마음에 들어 가지고 평수도 넓고 또 사용 공간도 앞에 따로 있고 그래서 제가 어, 마음에 들어서 샀는데, 제가 지금까지 산 상가 중에서 지하에다가는 돈을 제일 많이 투자한 겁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입구가 있죠. 음, 여기 계단이 넓게 내려오면 어, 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여기가 입구입니다. 그래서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아, 바로 이 공간입니다. 여기서부터, 어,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 공간인데 요 끝에 있는 요, 어, 상가를 샀는데, 여기 보니까 맨 끝이어 가지고 요렇게 짐도 이렇게 보관할 수 있게 상당히 넓은 공간을 이렇게 지금 해 놓으시고 쓰셔서 제가 쓸 공간이 상당히 많아 가지고 이렇게 여기 이제 비도 안 맞게 요 위에가 뭐냐면 아까 제가 걸어왔던, 어, 그쪽에 인도입니다. 요 벽 위가 일 층 인도. 어, 그래서 이렇게 테이블도 놓을 수 있고 요쪽 공간도 쓸 수 있고 해서, 어, 제가 나중에 에, 여기 들어오게 되면 싹 정리해 가지고 고칠 거 고치고 해서, 어, 쓰고, 여기 안쪽은 실평수가 칠 점 오 평 정도 되니까 문도 저 안쪽에 또 있거든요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, 어, 지하치고는 잘생겼어요. 여기에 이렇게 문이 있고요. 아, 자, 이렇게. 그리고 이쪽으로도 또 올라가면, 어, 이쪽 공간 있죠. 요 벽 뒤쪽에도 있죠. 아, 그 다음에 여기 엘리베이터도 있습니다. 아, 엘리베이터도 있고, 어, 쓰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음. 아, 이쪽도 더 쓸 공간이 있네요. 어, 여기 지하 일 층만 쓰는 엘리베이터고요. 여기 지하에 이제 화장실도 있고, 어, 이쪽으로 나오면 아, 아까는 저쪽 외부에서 내려온 거고요. 여기는 이제 내부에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또 내려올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그러면은 아까 그 공간이 예, 또 나옵니다. 그래서 여기가 아, 아, 예. 이렇게, 이렇게 또 내려가면은 바로 아까와 같은 공간이 나오는 겁니다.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예, 요 밑에 공간을 제가 다 쓸 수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나중에 상가 사실 때 이렇게 어떻게 보면 어, 일 층 같은 지하인데 어, 요런 공간이 굉장히 좋은 공간이거든요. 어, 그래서 요런 거를 만약에 이제 저처럼 사시면 좋을 것 같고, 저는 이제 여기서 양말 장사도 하고 이제 제 사무실 겸 아지트 겸 해서 집이 바로 앞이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어, 여기서 쓰려고 합니다. 그래서 따로 뭐 여기 비를 막거나 이런 가림막을 하지 않아도 쓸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어, 굉장히 좋습니다. 아, 일단 한 열흘 정도 있다가 아, 잔금을 치르면 그 이후에 공사 관계자들과 이제 상의해서 어, 철거할 거 하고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. 아, 저도 원래는 일 층을 살려고 했는데 가격도 너무 비싸고, 어, 해서 또 나온 것도 별로 없어요. 단지 내 상가 같은 경우는. 그런데 여기가 이제 마침 또 기다리니까 나와가지고 바로 제가, 아, 일단 매수한다는 표시로, 어, 계약금을 바로 넣었습니다. 그래도 생각보다 빨리, 어, 상가를 매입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아무튼 여러분들도 요런 상가 사셔가지고 이렇게 꼭 뭐 일 층이 아니고 뭐 이러더라도 양말 장사를 충분히 할 수 있다고 판단이 되면은 이런 상가를 사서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. 아, 그러면은 나중에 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